안녕하세요. 화장품 회사 다니는 vivi 화다비입니다. 오늘은 헤라에서 또 엄청난 신제품이 나왔다고 해서 가지고 왔는데요. 바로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따단! 센슈얼 프레쉬 누드 틴트인데요. 뒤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름도 진짜 잘 지었다고 생각하실 거예요. fresh하면서도 누드한 감도 있고 또 틴트의 장점도 너무 잘 갖고 있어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저희가 패키지부터 한번 보세요. 뭔가 고급스러워졌죠. 이 투명과 불투명의 조화가 너무 이쁘고 일단 여기가 <laughs> 이렇게 보시면 유리예요. 유리여서 좀 무게감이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이 무게감에서 오는 고급스러움도 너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로고가 딱 이렇게 박혀 있어서 일단 너무 이쁘게 잘 사용할 것 같고 컬러별로 이렇게 외관상에서 딱 보여지니까 여러 개를 가지고 있을 때 너무 이쁘더라고요. 텍스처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 많은 분들이 틴트를 쓸 때 좀 걱정하시는 부분 중에 하나가 너무 싹 워터처럼 스며들어서 입술이 건조해진다 이런 거거든요. 근데 한번 이렇게 보시면 광택은 정말 많이 돌고 건조함도 전혀 없는데 손으로 살살 이렇게 해보면 약간 쫀쫀한 감이 있어요. 근데 이게 글로스의 느낌보다는 살짝 가볍고요. 틴트의 느낌보다는 살짝 쫀득해요. 틴트의 건조함은 잡아주면서 컬러감은 확실히 살려주면서 지속력은 높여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지금부터 전 컬러 발색을 좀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 가장 첫 번째로 보여드릴 컬러는요. 메인 컬러기도 하죠. 퓨어타투 컬러입니다. 퓨어타투 컬러를 이렇게 보시면 베이지빛이 많이 도는 코랄, 핑크, 그리고 레드가 살짝 섞인 컬러예요. 그래서 warm cool 톤에 상관없이 잘 사용하실 수 있을 컬러고 그리고 이 컬러가 또 제니가 픽한 컬러라고 합니다. 근데 사용해보니까 왜 픽했는지 알 것 같아요. 약간 오묘한 컬러감도 있는데 얼굴에 딱 발랐을 때 생기가 싹 돌아요. 딱 발라보면 약간 코랄빛의 레드, 약간 다홍빛 그런 느낌이 드는 게 딱 보이시죠? 틴트라고 하면 좀 건조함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진짜 촉촉하고요. 그렇다고 해서 이 글로스의 끈적임은 아니거든요.
두 번 정도 발랐을 때 요 느낌. 경계지지 않고 컬러가 싹 올라오는 게 보이시죠? 레드를 보여드린 김에 쿨한 레드를 좀 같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컬러는 낫피어라는 컬러인데요. 정말 나는 레드라는 느낌이 조금 들고 그리고 약간 체리빛이 돌아서 쿨한 레드빛이 살짝 돌거든요. 이렇게 딱 올리면 진짜 약간 쨍한 레드, 네? 체리빛이 살짝 도는 쿨한 느낌의 레드예요. 저는 사실 틴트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 되기가 되게 힘들잖아요. 근데 이 텍스처가 너무 부드럽게 입술에 그라데이션이 되니까 이렇게 쨍한 컬러는 한 번만 사용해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 세 가지 컬러는 제가 보자마자 와, 이거는 진짜 나를 위한 컬러다 라고 할 정도로 너무 좋아했던 컬러인데 바로 베어루트와 레이지누아 그리고 나인티스 컬러예요. 이 세 가지 컬러를 보면 굉장히 차분한 베이지 오렌지 컬러의 이 베어루트 컬러에 레드 오렌지 컬러를 한 방울 두 방울 섞은 게 바로 이 레이지누아 나인티스 컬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점점 이렇게 컬러가 그라데이션이 되어 가는데 딱 보시면 제가 좋아하는 컬러라는 거를 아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번 베어루트 컬러부터 사용해 볼게요. 너무 이뻐. 베이스로도 잘 사용할 것 같고요. 그리고 요즘같이 메이크업을 좀 투명하게 하고 좀 가볍게 할 때는 요거 딱 하나 바르면 얼굴에 생기가 좀 돌 것 같은 컬러입니다. 너무 이쁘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베어루트 컬러에 약간 레드 오렌지 계열을 살짝 섞은 레이지누아 컬러를 한번 발라볼게요. 너무 예쁘죠? 이거는 진짜 웜 톤이신 분들이 얼굴에 생기를 조금 탁 살릴 때 너무 잘 사용하실 것 같은 컬러거든요. 여리여리한 브릭 컬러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건 진짜 바쁜 아침에 요거 딱 하나 바르면 얼굴에 생기가 딱 올릴 것 같은 그런 느낌? 너무 예쁘죠? 다음은 여기에다가 또 레드 오렌지 컬러를 조금 더 올린 것 같은 나인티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입술이 점점 무슨 느낌인지 딱 아시겠죠? 점점 브릭함이 딥해지는?
제 얼굴이 뭔가 딱 화사해진 게 느껴지시죠? 제가 컬러를 편애할 수밖에 없는 게 이렇게 얼굴빛이 딱 살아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좋아할 수밖에 없는데 이 나인티스 컬러는 근데 그렇다고 해서 너무 브릭한 느낌만 있는 게 아니라 약간 오묘하게 핑크빛도 살짝 돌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거는 cool warm에 상관없이 너무 잘 사용하실 것 같은 brick red 컬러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치만 저는 warm tone에 더 잘 어울릴 것 같다라는 느낌이 좀 듭니다. 자, 아까 사용했던 이 베어루트 컬러랑 같이 사용하면 너무 예쁠 것 같은데요. 딱 보세요. 보시면 이 두 가지 컬러 싹 사용하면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죠? 요거 한번 발라볼까 봐요. 이 조합으로. 이따 발라볼까요? 다 보여드리고 이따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다음으로는 와일드 영이라는 컬러를 좀 보여드릴게요. 와일드 영 컬러는 딱 보시면 되게 쨍한 오렌지예요. cool tone이신 분들에게 잘 맞을 것 같은 형광빛 도는 오렌지 컬러거든요. 그치만 너무 형광빛이 돌지 않고 이 오렌지빛이 약간 차분한 오렌지빛이어서 누구나 잘 사용하실 것 같은 컬러인데, 저같이 이렇게 다크한 브라운빛의 makeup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살짝 입술만 뜰 것 같고, 약간 이 와일드 영을 바를 때는 그냥 얼굴 정말 깔끔하게 해서 깨끗하게 한 다음에 이 컬러 하나로 딱 포인트 줄 때 너무 상큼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이거 보세요 여러분, 이 착색이 핑크로 남지 않아요. 제가 아까 보여드린 컬러 이렇게 싹 닦은 건데 이 밑이 베어루트, 여기가 베어루트고 여기가 나인티스 컬러인데 그 컬러 그대로 착색이 되는 게 보이시죠? 진짜 틴트에서는 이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그냥 다 발랐는데 맨날 핑크로만 남는 건 좀 촌스럽고 안 예쁘잖아요. 제가 지금까지 몇 개 보여드렸죠? 헷갈리는데? 핑크 계열이 남은 것 같아요. 사실 핑크 계열이 제가 잘 안 어울려서 보여드릴 때마다 뒤쪽에 <laughs> 보여드리게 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센슈얼 프레쉬 누드 틴트에서 핑크 계열은 주빌리, 베티 요 두 컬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주빌리 컬러는 여리여리한 핑크라고 보시면 되는데 차분한 핑크여서 warm 핑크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베티 컬러는 이 주빌리 컬러에 플럼빛이 좀 섞인 베리 핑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주빌리 컬러부터 좀 보여드릴게요.
처음에 딱 요렇게 봤을 때는 그냥 완전 핑크잖아요. 핑크인데 그래서 아, 나랑은 좀 안 맞겠다 했는데 제 얼굴에 안 어울리기는 해요. 다른 컬러들보다는. 근데 핑크 쓰고 싶을 때 있잖아요. 또 약간 이런 웜 핑크 나는 거 찾기 되게 힘들거든요. 아마 웜 톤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웜 핑크를 사용할 때는 너무 잘 사용할 것 같은 주빌리 컬러입니다. 베티 컬러는 딱 보시면 외관상으로 볼 때도 약간 베리베리한 핑크 느낌이 나요. 근데 입술에 올렸을 때 훨씬 더 상콤하고 아까 확실히 주빌리보다는 얼굴빛이 좀 살죠. 이게 더 저는 웜하신 분들이 약간 핑크 플럼? 약간 이런 빛을 사용하시고 싶으실 때 너무 이쁠 것 같아요. 차분하게 너무 이쁘죠. 아마 이번 프레쉬 누드 틴트가 warm tone, cool tone에 상관없이 너무 컬러를 딱 극명하게 나누지 않고 뮤트하고 차분하게 나와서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컬러의 스펙트럼이 좀 넓어진 것 같은 느낌? 그래서 지금부터는 제가 생각했을 때 아까 살짝 보여드리려다가 말았던 그 one pick 조합 있죠? 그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베어루트 컬러 나인티스 이 두 가지 컬러 조합을 좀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 먼저 저는 아시죠? 포인트 컬러를 먼저 발라라. 왜냐면 베이스 컬러를 먼저 바르고 포인트 컬러를 올리면 두 가지 컬러가 섞여서 두 가지 컬러의 장점이 잘 살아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먼저 이렇게 안쪽에 나인티스 컬러를 싹 발라주고 베어루트 컬러를 올려서 그라데이션 시켜줄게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두 개를 딱 섞어서 바르니까 약간 나인티스 컬러가 사용하시기 약간 부담스러운 브릭 컬러일 수 있어요. 베어루트 컬러가 이 차분한 베이지 오렌지빛이 바깥쪽을 싹 이렇게 감싸주니까 좀 더 부담스럽지 않게 뭔가 생기는 딱 살리면서 두 가지 컬러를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이 느낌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약간 watery한 질감도 아니면서 그렇다고 글로스의 그 끈적임도 아니면서 입술이 편안한, 마스크 안에서도 입술이 편안한 그런 느낌? 너무 이뻐요. 네, 지금까지 헤라에서 새로 나온 lip 신제품 센슈얼 프레쉬 누드 틴트 이 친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사실 요새 코로나 때문에 가셔서 컬러 테스트도 잘 못하시고 하잖아요. 그래서 컬러 고르실 때 이 영상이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그리고 아마 사용해보시면 제가 왜 이렇게 칭찬을 했는지 아실 거예요. 네, 좀 가벼운데 약간 촉촉하면서 컬러감도 상큼할 것 같은 그런 lip을 원하시는 분들이 너무 잘 사용하실 것 같은 lip입니다. 네, 그럼 오늘도 영상이 도움이 됐길 바라면서 다음에도 함께 해주실 거죠? 그럼 안녕!